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YT로드. 오늘은 제가 뭐지? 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는 하루고요. 하루님 모시고요. Find a candy. 사탕 찾아서 하는 탈출맵이라고 하네요. 아씨, 자, 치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류아. 매년 할로윈 때마다 사탕을 찾으러 떠나곤 하지. 화이팅! 류아, 이렇게 알록달록한 블럭들을 지나가다 보면 사탕을 찾을 수 있지. 류아, 그럼 계속 가보자. 네, 표지판이 아예 없었으면 좋겠어. 짜증나네. 그리고 다른 힘든가 조심조심 가야 해. 는 개뿔. 나 잘해. 안 돼. 나 못해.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좋은 방법이지. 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갈 때마다 세팅을 해주는 건 무조건 갈 때마다 해주는 거는 센스야, 센스. 어? 갈 때마다 센스 있게, 세통을, 아, 갈 때마다 세통을 해줘야지. 세통 안 하면 바보야. 아이씨. 그러나 바보야. 바보는 이 세상에 필요 없어. 그러니까 나 볼 거야. 아우씨. 이렇게 짧은 파쿠르가 이렇게 어렵다는 건, 뭐랄까. 근데, 뭐지? 나 더 이상 낚시하지 못하겠다. 비지 아이스 애플 좀 먹어보세요. 어우씨. 지금, 아, 추정과 팔로우 부탁입니다. 맞다, 나 셋을 해야지. 응.
진짜 나 왜 죽노? 아, 나 버튼을 잘못 눌렀네. 아, 죄송합니다. 자, 바로 갑시다. 네, 추천 재밌다면 추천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어렵네. 지금 위험하다. 자, 추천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마크 닉네임 YT로 주세요. 마크 닉네임 말하신다. 지금 네, 추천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시청할 수 있는데, 아, 들어오시려면 들어오세요. 어디로 가야지? 그거 제 멤버들이 열어준 겁니다. <coughs> 그거 제 멤버들이 열어준 겁니다. 맞아. 할게요. 아씨. 나 인성 빡쳐가지고 못하겠다. 추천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내가 여기서 죽었나? 아, 모르겠다. 아, 내 추천과 팔로우 눌러줬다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 렉 쫀다. 인성 더러. 그래, 나 인성 더러다. 표지판 정말 짜증나. 좀 더 가면 된다는. 아, 내 추천, 아이씨. 추천 팔로우. 이거. 아우, 인성 빡치. 나 목숨 별로 없는데. 에라이. 에라이. 위험했잖아. 세트. 지금. 이제 사탕을 찾아서 머리 구멍으로 떨어져서 엔딩을 보자. 크크. 김현철님 어서오세요. 앞에다가 모래를 떨어뜨리면 돼. 떨어지지 않게 조심. 또 옆 사다리로 내려가죠. 모래 부수는 거죠. 이거 몰팀에 넘어서 오세요.
무슨 구멍에다 넣으면 된다 했는데. 이거 그 추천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추천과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했었어. 또 하고 싶다. 우와, 지기네. 딴 건 다 가져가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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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와우, 발렌타인데이는 정말. 이거 뭐지? 나 이거 처음 보네. 마크에서? 아, 이거 엔딩이 허술합니다. 허술하면 안 되죠. 구야. 이게 그냥 짝짝짝 부순 거예요? 음에 음에. 어, 좋아. 네, 추천과 팔로우 받겠습니다. 근데 제가 추천을 해주면은 추천 눌러주시고요. 팔로우라고 말하면 팔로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말할게요. 추천! 추천! 팔로우! 클클클. 여긴 뭐지? 여긴 뭐고? 님이 그 뭐지? 먹고. 아, 이거 끝나봤는데 죄송합니다. 네, 늦게 들어오신 분들 영상 또 찍을 거니까 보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네, 추천 팔로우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추천과 팔로우. 물팀명. 망했어. 자, 마치도록 할게요. 아이씨. 정말 끝나는 맵이었어요. 감사합니다.